4개월 이상 된 우리 아기, 침을 흘리고 손을 깨물다 짜증을 내는데 왜 그럴까요? 아직 잇몸에 이는 하나도 보이지 않지만 아기가 보여주는 몇 가지 증상을 보면 곧 이가 날 예정임을 알 수 있어요. 아기마다 다른 여러 가지 증상에 대해서 알아보고 고통을 없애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알려드린 것은 한두 번 해준다고 좋아지는 것은 아니니까 오랫동안 해줘야 한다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다울아이TV.
안녕하세요. 권향화 원장입니다. 우리 아기가 4개월 이상 되었다면 잇몸을 잘 관찰해 보세요. 잇몸 속에서 이가 올라오고 있을 거예요. 아기가 이앓이를 시작했다면 침을 줄줄 흘리고 기침을 하고 좀 아파할 거예요. 수유도 잘 안 되고 잘 자던 통잠도 못 자고 귀를 막 잡아당기고 얼굴을 막 비빌 때 어떻게 아기를 도와줄 수 있을까요? 침을 흘릴 때는 피부를 위해서 보습 로션을 잘 발라주세요. 침을 흘리는 것은 아주 흔한 증상이에요. 아기 입에서 침이 수도꼭지처럼 흐르는 거 보셨어요? 정말 침이 줄줄 흐르는 아기도 있고 조금만 흘리는 아기도 있어요. 생후 100일이 지나면 잇몸 속에서 조금씩 이가 자라면서 침을 흘린답니다. 침을 흘릴 때는 턱과 뺨에 발진이 생겨요. 침이 묻은 입 주변과 침이 흘러내리는 뺨과 턱, 그쪽 피부가 빨개져요. 침을 정말 많이 흘리는 아기들은 목과 가슴까지 피부가 붉어지면서 발진이 생겨요. 엄마가 자주 마른 수건으로 닦아주다 보면 마찰 때문에 더욱 피부가 건조해집니다. 침을 아무리 닦아줘도 계속 흘리니까 아기의 피부 발진은 나아질 리가 없어요. 보습크림을 발라줄 때는 먼저 묻은 침을 잘 닦아줘야 돼요. 아기를 화장실로 데리고 가서 미지근한 물로 물을 톡톡톡 비비지 말고 톡톡톡톡 톡톡톡톡 물로 적셔준 후에 가제 손수건, 마른 가제 손수건으로 비비지 말고 꾹 눌러 닦아주고 꾹 눌러 닦아주고 꾹 눌러 닦아주세요. 그런 후에 보습크림을 바르는데 아기가 잘 때 듬뿍 발라주고 낮잠 시간에도 듬뿍 발라주세요. 목과 가슴까지 발진이 생긴 아기들은 턱받이와 상의를 자주 갈아입혀주세요. 침이 아주 많은 아기들은 기침을 하기도 하고 혼자 갑자기 고인 침을 삼키다가 칵칵칵 이러면서 살에 걸려서 울기도 해요. 기침을 하더라도 열과 알러지가 없으면 괜찮습니다. 아파할 때는 잇몸을 시원하게 해주세요. 아주 조그만 이지만 잇몸을 뚫고 올라올 때 아기가 느끼는 불편감과 고통은 엄청나요. 대부분의 아기들은 첫니가 올라올 때 가장 아파하고 그 다음 이부터는 아, 이 정도는 아프구나 적응하면서 힘들어하지 않아요. 그러나 또 아기들마다 고통의 차이가 다 다르죠. 어떤 아기들은 수개월 동안 이가 다 날 때까지 매일 괴로워하는 아기들도 있고 어떤 아기들은 첫니 이후에는 그다지 힘들어하지 않기도 합니다. 잇몸, 귀, 볼은 같은 신경을 쓰기 때문에 귀를 막 잡아당기거나 막 여기 뺨과 턱을 막 문지른다면 혹시 잇몸에 염증이 있는 것은 아닌지 병원에 꼭 방문해 보세요. 6개월 이상 된 아기가 너무 아파하고 정말 너무 힘들어한다면 잇몸을 먼저 시원하게 해주세요. 시원하게 해주면 아픈 감각이 둔해지거나 없어져요. 공갈 젖꼭지, 치발기, 살짝 젖은 수건을 냉장고에 넣었다가 아기 입에 넣고 잇몸을 가볍게 비벼주세요. 아기가 시원해하면서 콱 물기도 해요. 이유식을 시작했다면 차가운 물을 조금 마시게 해도 돼요. 밤에 잠을 전혀 못 잘 정도로 힘들어한다면 병원에서 처방받은 진통제를 조금 먹여주세요. 씹고 콱 물려 할 때는 치발기를 주세요. 잇몸 속에서 이가 올라오는 아기들은 입에 들어오는 모든 것을 씹고 콱 물려고 해요. 손가락, 주먹, 치발기, 공갈 젖꼭지, 엄마 손가락, 엄마 유두까지 콱 물어버리죠. 무엇이든 잡히는 것은 다 씹으려고 하는 아기들에게는 씹을 거리를 주세요. 치발기를 좋아하는 아기도 있고 부드럽고 말랑해진 장난감을 씹기 좋아하는 아기도 있어요. 단단한 플라스틱을 좋아하는 아기도 있고 부드러운 천을 씹고 싶어하는 아기도 있어요. 큰 동물 치발기를 좋아하는 아기들도 있고 입안에 쏙 들어가는 작은 치발기를 좋아하는 아기들도 있어요. 먼저 여러 가지를 준비해서 아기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발견해 보세요. 수유하기 어려워할 때도 잇몸을 먼저 시원하게 해주세요. 모유수유든 분유수유든 이앓이로 힘들어하는 아기들은 처음에는 잘 먹어주지만 50에서 70ml가 되면 좀 까다롭게 굴면서 먹지 않을 수 있어요. 어떤 아기들은 수유를 처음부터 거부하고 어떤 아이들은 짜증내다가 먹다가 짜증내다가 먹다가를 반복합니다. 이유식을 하는 아기들은 조그만 덩어리조차 씹기 싫어서 이유식을 거부하기도 해요. 이럴 때는 차가운 물을 한 수저 먹이거나 공갈 젖꼭지나 치발기를 냉장고에 넣어두었다가 먹는 중에 아기가 짜증낼 때 그때 꺼내와서 살짝 비벼주세요. 비벼주었을 때 잇몸이 진정되면 다시 먹여보세요. 통잠을 전혀 못 자고 짜증내야 할 때는 옆에 누운 자세로 안아주세요. 이앓이를 하는 동안에는 낮보다는 한밤중을 더 힘들어합니다. 잇몸이 아파서 잠깐 잠깐 깨기도 하고 너무 불편해서 거의 잠을 못 자는 아기들도 있어요. 아기가 잠을 너무 못 자면 함께 누워요. 그리고 누운 자세에서 이렇게 안아주고 자장가를 불러줍니다. 아기가 다시 잠들기 어려워하더라도 아기를 안고 흔들어 재우지 말고 하던 수면 교육을 이어서 하세요. 이앓이를 하는 아기가 깰 때마다 젖을 물리면 빠르게 진정시킬 수 있는 효과는 봅니다. 그러나 이렇게 자주 젖을 빠는 습관을 만들어 놓으면 이앓이가 없어지고 난 후에도 아기는 계속 그 습관이 남아서 쪽잠을 자면서 계속해서 젖을 찾을 수가 있어요. 4개월 이후에 아기들은 밤중 수유를 1, 2회 정도만 하고 나머지는 잠을 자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미 수유를 했는데도 아기가 빈번하게 깨서 짜증을 부린다면 젖을 물리지 말고 잘 재우세요. 대신 아파해 줄 수만 있으면 내가 아픈 게 낫지 이앓이 때문에 고통스러운 아기 보기가 너무 딱하고 마음이 아파요. 우리 아이들의 경우에는 첫째는 이앓이는 심하지 않았지만 침을 너무 많이 흘리다 보니까 아까 봤던 사진이 우리 다 첫째 사진이거든요.
여기가 붉게 터가지고 이 피부가 따가워서 고생을 많이 했어요. 우리 둘째 같은 경우에는 피부는 괜찮았어요. 그런데 6개월에서 13개월까지 밤마다 이가 아파서 계속 자다가 자다가 나도 옆에서 같이 잠을 못 잤던 기억이 나요. 셋째의 경우에는 9개월까지 이가 안 나는 거예요. 10개월에 송곳니부터 나요. 그래서 제가 드라큘라 아기라 그랬어요. 앞니는 돌에 올라왔어요. 그런데 이앓이는 없었거든요. 이렇게 아기들마다 달라요. 우리 아기들의 상황에 맞게 오늘 제가 알려드린 내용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축복합니다. 엄마들 건강하시고 우리 아기들 행복하게 크렴. 감사합니다.